아, 이렇게 많이 사야 할 줄이야. 차 끌고 왔으면 좋았을걸.
어쩔 수 없지. 우리의 다른 쪽 신분을 처음부터 시작해야 돼서 아마 수입이 크게 줄 거야. 그러니 비디오 가게 일을 열심히 해야 돼.
음, 그건 그래. 근데 왜 이번엔 느린 영화만 들여온 거야? 좀 더 스릴 있고 자극적인 영화가 필요하지 않을까?
벨, 비디오를 고를 땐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해야 해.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해야 한다고? 예술 영화랑 다큐멘터리가 육십 퍼센트 정도인데?
어, 어. 따, 따뜻한 분위기의 영화는 마음을 위로해주잖아. 뉴 에리두에서 살면 스트레스 많이 쌓이니까.
다들 그렇게 나약하지 않거든?
어,
지난번에 오빠 말대로 물건 들여왔으니까 이번엔 내 차례야.
저번엔 같이 상의해서 결정한 거잖아.
그때는 나도 모르게 오빠한테 속아 넘어간 거잖아. 그러니까 이번엔 새로 정해야 돼.
안녕하세요. 공동조사 길드에서 나왔습니다.
사양할게요.
사양할게요.
어?
오빠.
어,
그래서?
그렇지만 이번 달에 내가 가장, 어, 내 말은 손님들이 원하던 다큐가 출시됐거든. 그러니까 원래대로 가자.
딱 걸렸어. 가게 돈으로 개인적인 취미생활을 즐기다니. 응.
나는 네가 무슨 소리 하는 건지 하나도 모르겠다. 어? 다른 쪽 손님이 찾아온 것 같은데.
응? 응?
그래, 이번 건 그대로 가고 다음번에는 다음에 얘기하고.
응?
우선 무슨 일인지나 확인하자. 어, 벨?
아무래도 계획을 바꿔도 될 것 같은데, 오빠?
어, 언제 가져간 거야?
어쩔 수 없이 의뢰인은 오빠한테 맡길게. 그럼 나는 공급업체에 가서 비디오를 사올 테니까. <laughs>
그게 대체 설마 너 혼자 간다고? 야, 벨!
걱정 마. 꼭 영화 마니아들의 수요를 고려할 테니까. 가게는 오빠만 믿어.
아,
<laughs> 와, 초파대장 한 그릇 더.
알았어.
<laughs>
누가 안 뺐으니까 천천히 먹어.
뭐 어때? 공동에 오래 있었더니 배고팠다고.
몸은 좀 괜찮아?
응, 완전 괜찮아. 어, 구입한 비디오는 대부분 공동에서 잃어버렸지만.
새로운 비디오가 없어서 손님들이 실망할 게 분명해.
실망한 건 손님들이 아니라 최신 다큐멘터리를 못 보게 된 오빠겠지.
그러면 우리 내일 또 비디오 사러 가자. 이번엔 네가 사고 싶은 걸로 사.
어? 진짜로? 어? <laughs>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게. 마침 나한테 최신 다큐멘터리가 하나 있거든?
어때? 오빠가 좋아하는 다큐멘터리지?
아, 이건 이번 구조 활동의 시각 기록 아니야?
별로야? 실화에다가 모큐멘터리 스타일 카메라 무빙, 그리고 페어리 편집까지. 이건 눈물도 있고 스릴도 있는 최고의 영상이라고. 이거 가게에 진열하는 건 어때?
아, 너무 눈에 띄어서 안 돼.
분명 손님들이. 어? 오빠 쑥스럽나 보네. <laughs>
아니거든.